안녕하세요, 미니레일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광주에 있는, 제가 광주에 살아서 광주에 있는 화이트존 후기를 또 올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토핑 스틱 후기예요. 이제부터 토핑 스틱 팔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아까 전에 샀고요. 아, 초점이 잘 됐다. 네, 이거 한 스틱당 이백 원이에요. 뭐 이런 거 파는데 원래 이백오십 원인데 여긴 이백 원이어서 싸더라고요. 네, 이거를 샀고요. 크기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것도 오 센티미터. 어, 토핑은 애호박 토핑과 피자 토핑을 샀고요. 이거는 하나에 이백 원. 좀 더 두꺼운 게 있잖아. 이건 이 정도고 좀 이 정도만한 게 두께가 조금 더 두꺼운 게 있었는데 제가 그거는 하나에 사백 원이어서 이것만 샀어요. 근데 제가 돈을 많이 들고 나가지가, 나가지 않아서 그랬고요. 지금 애호박 토핑이 스틱이 아직은 없, 없네요. 오, 그래도 피자도 없고 그랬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넣을 예정이고요. 이거는 서울에서 산 거 그거고요. 이거는 지금 화이트존 후기예요. 제가 지, 이거 찍고 나서 애호박전 그거를 동영상 올릴 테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